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화과에 대해 알아볼게요. 무화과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이지만 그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정말 많은 좋은 점이 있는 과일이에요. 그래서 무화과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알려드릴게요. 무화과의 주요 효능. 먼저 무화과의 건강상 이점들부터 알아볼까요? 소화 건강. 무화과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장 운동을 도와주고 변비 예방에 탁월해요. 속이 더부룩할 때 무화과 하나 먹으면 금방 편안해질 거예요. 항산화 작용. 비타민씨, 비타민 E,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속의 유해산소를 없애주고 면역력도 높여줘요. 혈당 조절. 무화과는 자연적인 당분이 많지만 식이섬유 덕분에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도 비교적 안전한 과일이에요. 심장 건강. 무화과에 들어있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혈압 조절을 도와주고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뼈 건강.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아요. 성장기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에게 좋은 과일이죠. 무화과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자, 그럼 무화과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 무화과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견과류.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요. 무화과의 섬유질과 견과류의 단백질이 만나서 정말 건강한 간식이 되죠. 치즈. 특히 리코타 치즈, 염소 치즈, 블루치즈랑 먹으면 그 조화가 아주 예술이에요. 달콤한 무화과와 짭조름한 치즈의 만남은 맛이 확 살아나요. 그릭 요거트. 무화과에 그릭 요거트를 곁들여 드시면 소화가 잘 될 뿐만 아니라 단백질도 보충할 수 있어요. 건강하고 든든한 아침 식사로 딱이죠. 꿀. 꿀이랑 무화과를 함께 먹으면 단맛이 깊어지면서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꿀의 항산화 성분까지 더해져서 몸에 더 좋은 디저트가 됩니다. 샐러드. 무화과를 샐러드에 넣어보세요. 특히 루꼴라나 시금치 같은 채소랑 아주 잘 어울려요. 발사믹 드레싱까지 살짝 뿌리면 고급 레스토랑 못지않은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다크 초콜릿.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과의 조합. 무화과의 달콤함과 다크 초콜릿의 쌉쌀함이 만나면 진짜 환상적인 디저트가 완성돼요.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이렇게 무화과는 다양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더 많은 이점을 얻을 수 있어요. 다음에 무화과 드실 때는 이런 음식들과 함께 시도해 보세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에 무화과가 큰 도움이 되길 바라요. 감사합니다.